어느 날 알게 되었죠. 꿈 없고 아무것도 없는 날 이제 숨 쉬는 것도 아무런 의미가 없었죠. 이런 날 찾아오셨죠. 나에게 말씀하셨죠. 너를 사랑한다. 주 품에 안아주셨죠. 사랑합니다. 주 사랑합니다. 이런 내 모습 그대로 받아주셔서 이제 내 삶 다해 주 바라보며 주님만 향해 가기를. 어느 날 알게 되었죠. 꿈 없고 아무것도 없는 날 이제 숨 쉬는 것도 아무런 의미가 없었죠. 이런 날 찾아오셨죠. 나에게 말씀하셨죠. 너를 사랑한다. 주 품에 주셨죠. 사랑합니다. 주 사랑합니다. 이런 내 모습 그대로 받아주셔서 이제 내 삶 다해 주 바라보며 주님만 향해 가기를. 사랑합니다. 주 사랑합니다. 이런 내 모습 그대로 받아주셔서 이제 내 삶 다해 주 바라보며 주님만 향해 가기를. 사랑합니다. 주 사랑합니다. 이런 내 모습 그대로 받아주셔서 이제 내 삶 다해 주 바라보며 주님만 향해 가기를. 주님만 향해 가기를.
사랑하는 성결 가족 여러분, 주님의 평안을 빕니다. 세계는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떨고 있습니다. 세상을 다 정복한 양 기고만장했던 인간들이 핵이나 미사일도 아닌 눈에 잘 보이지도 않는 바이러스 앞에 주눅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더욱 공포 분위기에 옴싹달싹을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문제를 해결하면 원인부터 찾아 처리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 참담한 팬데믹이 어찌 하나님과 상관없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고난 극복과 함께 우리가 신경을 써야 할 것이 있다면 그것은 왜 하나님께서 이런 고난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을까? 그 점입니다.
오늘 성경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그랬고 사 절에서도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그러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하시겠다고 두 번씩이나 본문에서 공지를 하셨습니다. 보통은 사람을 뽑는 시험이든지 성능을 점검하는 시험을 생각하게 마련일 것입니다. 성경은 좀 다르죠? 믿음을 온전하게 세우려는, 말하자면 신앙 성능 개량을 위한 시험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으로 여기지 말라고 했지요. 불시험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앞으로 귀하게 쓰려는 사람에게만 하나님께서 골라서 주시는 것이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도 보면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과 같이 되어 나오리라 그랬지요. 오늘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시험하느냐, 그 도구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사 절에 보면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로 그러셨습니다. 주변 민족들을 하나님은 도구로 쓰신다는 말이죠. 그렇습니다. 시험의 도구는 항상 먼 데 있지 않습니다. 또 어려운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들여밀지도 않으십니다. 믿음으로 감당한 걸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것이 질병일 때도 있습니다. 물질적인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간관계의 뒤틀어짐일 수도 있습니다. 국가적인 재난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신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핑계대고 명분을 앞세우면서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도 하나님은 주십니다. 그래서 선택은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시고 그 상급이나 벌을 열매로 거둘 수 있도록 우리에게 끊임없이 도전해 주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오늘 이 절 성경에 보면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셨다 그랬지요. 전쟁을 가르쳐 알게 하신다고 그러십니다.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이나 평화를 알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치유나 소망을 알게 해주시는 것이 아니고, 듣기만 해도 섬뜩한 전쟁을 가르쳐 알게 하시겠다니, 아, 이거 정말 어울리지 않는 말 아닙니까? 하필이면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쟁을 가르쳐 알게 하시겠다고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런데 생각을 잘 해보면요, 이스라엘이 언제 하나님께 절박하게 기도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적이 언제였습니까? 그건 죽을 맛으로까지 내려갔던 전쟁 때였음을 경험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평안하고 배부르고 잘 될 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찾고 감사하고 찬양했을까요? 그런 적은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남은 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깨달아 아는 때는 그야말로 전쟁을 경험하면서였습니다. 그 위기의식 가운데서, 그 절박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해결점 없는 그 힘든 상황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음으로 주님이 도움을 받고 나서, 아, 하나님의 은혜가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느낀 것은 대개는 힘든 시련이나 전쟁이었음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영적인 삶에도 전쟁은 피할 수 없듯이 가나안서 살려면 전쟁은 피할 수 없는데, 실제 전쟁을 경험하지 못한 세대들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훈련시키고 시험을 봐서 전쟁에서 승리할 영적 군사로 키워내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안일해질 때마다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안 되도록 가차없이 주변의 족속들을 부추겨서 그들에게 압력을 넣고 괴롭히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힘으로는 하다 하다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고 회개하고 돌아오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지도자, 오늘 성경에 나오는 사사를 세워서 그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게 사사의 교육적인 시험입니다. 오늘 우리라고 다르겠습니까? 신앙생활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우리 나태함과 마귀의 공작이 우리를 뜨거운 물속의 개구리처럼 그냥 꾸물꾸물하다 죽어가게 만들려는 공작을 피우고 있습니다. 갖가지 명분을 세워 영적 힘을 약화시키고 꾸며대고 우리를 안일하게 만들어갑니다. 오늘날도 보십시오. 사실 교회만큼 방역을 위해 노력하는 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권력자들은 예배를 막고 매스컴을 끌어들여 사람들로 하여금 교회를 혐오하게끔 여론몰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 절에 보세요. 그들의 조상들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시험하시면 알고자 하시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아니, 그래 하나님이 우리를 꼭 시험해 봐야 알겠습니까? 우리가 뭘 생각하는지 어떤 존재인지 하나님이 모르신단 말입니까? 우리 사람과의 관계에서 대개 웬만큼 짐작하는데 말입니다. 여긴 속뜻이 있습니다. 이 시험을 인간이 치르면서 오히려 우리 스스로가 우리 자신이 완악함과 믿음 없음을 깨닫고 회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 알고자 한다고 하는 뜻은요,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깨달아 알게 하시려고 한다, 그런 의미겠습니다. 이스라엘은 고통이 오고 공격받으면 이게 하나님이 주신 시험임을 알아서 엎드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가 어떠해야 됐는지 여쭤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냥 하나님, 이 고통을 막아주세요, 이 어려움을 극복하게 해주세요, 적을 물리쳐주세요, 그렇게만 떼를 썼습니다. 오늘 우리도 기도한다지만 무엇을 기도하나요? 코로나 바이러스 물리쳐달라고요? 이런 상황을 주신 이유를 먼저 하나님 앞에 여쭤봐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결론 내리기 전에 하나님의 대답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안일함과 우리의 부실함과 나태함에서 깨워 일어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압력을 넣으실 때 일찌감치 돌아왔으면 얼마나 이스라엘이 편했겠습니까? 사사기를 읽어보세요. 드보라를 보내기까지 이십 년을 죽을 고생을 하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습니다. 견디다 견디다 이 방법 저 방법 다 동원하다가 안 되니까 그때서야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엎드리고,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생각지도 않은 지도자 드보라를 세워서 문제를 해결하고 나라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 뒤 기드온을 세우기까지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부패하고 타락하고 불신앙으로 빠지자 칠 년 동안을 하나님께서는 압력을 넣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문제인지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냥 자기들 나름대로 정책을 세우고 나라를 이끌어 나가고, 그러다가 무너지는 상황이 오게 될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고, 그러자 하나님은 기드온을 지도자로 세워 문제 해결을 시켜주셨습니다. 그뿐이겠습니까? 삼손을 보내시기까지 이스라엘은 자그마치 사십 년 동안이나 죽을 고생을 하면서 고통 가운데 질질 끌려다니면서도 그 이유가 무엇인가 생각하지 아니하고 군사적으로 해결하려고 하고 정치적으로 해결하려고 사회문제적으로 해결하려고 하게 될 때 나락으로 더 떨어지게 되고, 하다 하다 안 됐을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니 하나님은 생각지 않은 삼손을 뽑아서 이스라엘 민족의 길을 안내하시지 않았습니까? 오늘이라고 다르겠습니까? 우리에게 코로나가 문제입니까? 아니면 우리의 신앙적인 자세가 문제고 우리 마음의 하나님 앞에 이 삶이 문제겠습니까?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진정한 치료의 길, 치유의 길을 안내해 주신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도 코로나보다 더 급한 것이 우리 신앙적인 부실함과 나태함과 우상숭배와 타락한 우리들의 삶에서 이제 깨어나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음으로 우리가 먼저 새로워지고 변화되어 변화된 백성에게 주신 구원의 길을 체험함으로 세상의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성경의 내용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가지를 놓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성령께서 우리 믿음을 산 믿음으로 세워 주시옵소서. 그렇습니다. 형식적인 나태함 안일함, 하나님의 뜻보다도 세상적인 얘기에 휘둘려 살아갔던 우리 믿음을 하나님께서 온전한 믿음으로, 산 믿음으로 회개하고 돌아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런 믿음으로 주님 우리를 세워주시고 바꿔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같이 한 목소리로 잠깐 동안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고 찬양하고 송축하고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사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세워주셨지만 우리가 깨어있지 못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하고 안일하고 나태하고 세상 가운데 빠져서 살아가지 못하던 온전치 못한 저희들이 믿음을 산 믿음으로 갖고 가고 세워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련도 주시고 연단도 주시는데도 우리는 시련과 연단에만 초점을 맞춰 하나님의 뜻을 맞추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이번에 팬데믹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우리가 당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허락하신 뜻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먼저 우리가 깨어나게 하시고 변화되게 하시고 새로워지게 하시고 형식적이고 타성과 안일함에 빠져있던 우리 삶을 산 믿음으로, 열매 맺는 믿음으로, 주님의 영광의 역사를 이루는 믿음으로 바꿔 세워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놀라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두 번째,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한국교회는 많은 교회들이, 지교회들이 있습니다. 이 교회가 성령의 인도를 따라 하나 되게 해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교단마다, 교파마다, 연합기관마다 다 갈라져서 제각각입니다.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지 못해서 이 어려움에 바로 대처하지 못하고 있는 것도 오늘이 현실입니다. 주여, 온 교회가 성령의 인도를 따라 하나 되는 온전한 교회 기관으로 주님 세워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한국 땅을 위해서 많은 교회들을 세워주시고 이 교회의 연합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생명 역사를 효과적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하신 하나님, 그러나 많은 교회들이 서로가, 많은 교단들이, 기관들이 분열하면서 함께 힘을 합하지 못하고 무력화되고 또 무기력화되는 오늘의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올바로 대처하지 못하는 이 난국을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셔서 무엇보다도 이 교회를 이끌어 나가는 모든 지도자들, 기관을 이끌어 나가는 모든 책임자들에게 열린 마음, 순수한 마음, 순종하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모든 개인적인 것들, 또 교단적인 것들, 교회적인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위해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주님이 몸된 교회를 이루어나가는 헌신적인 일꾼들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합니다. 모든 지도자들에게 신령한 눈을 열어주셔서 몸된 교회를 하나님 기뻐하신 모습으로 세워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되 내 생각, 내 주장, 내 편협한 단견에 따라서 교회가 분열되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사로잡아 주시고 바꿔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의지합니다. 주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 번째로 기도합니다. 특별히 이 나라의 권력을 잡은 자들이 정의로운 시각을 갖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이 나라를 이끌어나간 모든 권력, 권세 잡은 자들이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또 정의로운 시각과 안목을 가지고 이 나라를 이끌어나가는, 권력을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섬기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 나라, 이 백성들이 권세, 권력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함께 우리 한 목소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가는 많은 지도자들을 두었습니다. 정치 지도자들, 경제 지도자들, 사회적인 지도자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분야에서 지도자들을 두었는데, 특별히 권력을 잡고 권세를 잡은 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세우신 정의를 바로 세우고 하나님 이 일을 갖고 나가는 일에 책임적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아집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독선에서 깨어나게 하여 주시고 진영 논리에서 이제는 탈바꿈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이 나라의 정의로운 사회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섬기고 순종하고 두려움을 살아가는 복된 하나님 지도자들로 새로워질 수 있도록 저들의 마음과 저들의 시각을 바꿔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의지합니다. 주께 맡깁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 더 기도하겠습니다. 온 백성들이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정말 영적인 갈증을 느끼고 하나님을 섬기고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이 이 나라의 영적인 분위기를 바꿔주시고 은혜로 인도하시고 이끌어달라고 우리 같이 한 목소리를 잠깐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한반도에 백여 년 전에 복음을 전해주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으며 하나님의 영광의 역사를 이뤄나갈 수 있도록 오늘까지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참으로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어쩌다가 이 나라의 방방곡곡에 구석구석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비판적으로 또 부정적으로 바라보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주님께서 아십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사탄의 세력에 넘어가지 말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권세 잡은 자들이 여론몰이로 교회를 혐오하게 만드는 이 사상에 이제 넘어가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교회를 귀하게 생각하는 믿음의 회복을 가져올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겸손하게 이를 위해 기도하고 섬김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참으로 기뻐 받으시는 복되고 은혜로운 삶을 갖고 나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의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시는 하나님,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근자 이루어진 이 안타깝고 힘든 현실 앞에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 하는 것들을 질문하고 무릎을 꿇습니다. 연약한 저희들 무엇보다도 깨어있지 못하고 예민하지 못하고 신령한 눈이 열려지지 못하고 지극히 세속적인 것에 빠져서 헤맨 저희들이 아닙니까? 주님, 저희들이 패역함과 완악함과 불의함과 불성실함과 나태함과 타성을 주께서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케 씻어주시고 이제는 산 믿음, 열매 맺는 믿음, 이제는 하나님과 온전히 하나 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감으로 하나님께서 이 사회에 만연된 갖가지 병폐들을 치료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먼저 관심이 어디 있는가를 생각하면서 주님의 관심에 올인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큰 역사를 경험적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으로 바꿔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감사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